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의 홍광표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신기술 도입이 노동시장에 미치는 효과, 산업용 로봇 도입을 중심으로인데요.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이 전체 포스터가 공개되고 제가 전화를 몇 군데서 받았습니다. 그 정책 포럼을 관통하는 주제가 융복합 시대 새로운 평생 직업 능력 고등교육. 근데 <laughs> 당신이 발표하는 신기술 도입과 노동시장은 어디에 들어있냐고. 그래서 제가 이게 서로 사마띠 아니한데 <laughs> 이렇게 나와서 발표를 해야 되나 뭐 이런 말씀들을 좀 들었었는데요. 왜 산업용 로봇을 주제로 분석한 것을 오늘 발표하고 이후에 이것이 어떻게 우리 직업능력 개발과 좀 연결이 돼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좀 말씀을 두 가지 연구의 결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제 여기 융복합 시대에 저는 가로 열고 노동시장 이렇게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laughs> 발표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게 이제 가장 최근에 저희 센터에서 연구한 연구 주제여서 그것과 함께 이전에 연구했던 연구 결과를 좀 같이 엮어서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순서는 이렇고요. 저희가 뭐 이 모형의 어떤 우수성이나 분석의 우수성 이런 것보다는 어떤 결과들이 도출이 됐고 여기서 나타난 현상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고민했으면 좋겠는지 이런 화두를 좀 던지는 이런 발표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업용 로봇 도입의 노동시장 효과를 통해서 실제로 어떤 그 신기술이 도입이 되면 노동시장에 이게 정의 역할이 있느냐 부의 역할이 있느냐 이런 걸 좀 이야기를 하고, 그 이후에 그러면 이런 기업들의 어떤 디지털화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직업능력 개발에 어떤 효능감을 느끼거나 혹은 직업능력 개발에 실질적으로 그 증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분석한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어떤 것을 고민했으면 좋겠는지 이런 걸 시사점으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처음 말씀드릴 게 그러면 왜 이제 그 로봇이냐, 왜 우리가 산업 로봇 도입을 이야기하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제가 이제 주목한 단어가 융복합이었습니다. 융복합. 그동안 사회 발전에 걸쳐서 다양한 디지털 기술이 이제 그 범용 기술로 산업 구조를 고도화하고 신산업을 창출하는 등 생태계 전환에도 일단 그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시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디지털 기술은 특정 제품이나 또는 서비스 이런 데에 이렇게 제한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고 이제는 범용 기술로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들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전환 기술, 이제 저희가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사물 인터넷, 모바일, 그다음에 빅데이터, 클라우드, 그다음에 로봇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효과를 가져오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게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아까 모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신기술이 과연 노동시장의 정의 역할을 가져올 것이냐, 아니면 이런 신기술 도입으로 인해서 고용이 감소하는 이런 영향을 보일 것이냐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데 그 분석이 그렇게 지금 많이 이루어졌거나 혹은 어떤 정립된 이론이 있지 않아서 현상이 어떤지를 살펴보는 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최근에 이제 이런 그 디지털 기술을 도입한 스마트 공장이나 스마트 공장의 경우에 실질적으로 고용이 늘거나 혹은 매출이 늘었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저는 다음에 두 가지 질문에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 전환 기술의 활용이 실제로 노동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것이 사업체의 고용이나 직무 변화에 혹은 사업체의 어떤 그 다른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 이런 디지털 전환을 준비하거나 디지털 전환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다라고 하는 디지털 성숙도를 측정해서 이것이 각 기업의 인적자원 개발에 미치는 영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먼저 살펴볼 것이 저희가 이제 가장 최근에 연구했던 산업용 로봇 도입의 노동시장 효과인데요. 분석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그 고용보험 DB 자료를 활용해서, 그리고 이제 사업체별 산업용 로봇이 도입된 그 경우에 산업용 로봇 안전검사 결과를 안전보건공단에서 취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자료를 통합해서 분석 기간 동안에 어떤 기업체의 산업용 로봇 도입이 그 사업체의 고용이나 직무 변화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런 걸 한번 탐색해 보고자 하는 것이 첫 번째 분석입니다. 신기술 도입의 노동시장 효과에 대한 기존 논의들은 뭐 이환웅 강동욱 박사님이나 방준영 박사님을 통해서 그 전에 연구된 것들이 있고, 그 연구의 연장선상에서 저희 연구도 이루어졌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방준영 박사님께서 2022년도에 분석한 것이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한국기업 데이터 자료를 결합해서 고용 외에 사업체의 다른 재무적 성과하고도 함께 분석을 하는 분석을 시행을 했습니다. 분석 자료는 말씀드린 것처럼 고용보험 DB를 2011년도부터 2018년도까지 활용을 하고요. 이 고용보험 DB에서는 사업장 자료하고 피보험자 자료를 같이 결합을 합니다. 사업장 자료에서는 사업체의 어떤 그 현황과 피보험자 자료에서는 직무 변화를 정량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 피보험자 DB에 있는 캐코 분류를 그 한국 직업사전 직무 기능하고 결합해서 루틴화 가능성 지표를 구축하고 그것을 통해서 저희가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국기업 데이터의 재무정보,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업체 수준에서 로봇 도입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 산업용 로봇 안전검사 결과서 자료를 활용하였습니다. 분석 표본은 사업체 수준의 산업용 로봇 도입이 해당 기업의 고용이나 직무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자료들을 결합했고요. 그렇게 한 결과 최종 표본에 포함된 사업체가 60만 사업체 정도, 그 다음에 이 중에 제조업과 K 이제 재무 관련 정보를 합한 38,600개 정도의 자료를 활용해서 분석을 시행하였습니다. 분석 모형은 이전에 이제 있었던 모형, 유사한 모형을 저희가 이제 차용해서 분석을 하는데요. 2012년도 기준으로 해서 2018년도의 고용 변화를 종속 변수로 하고 로봇 도입 여부를 설명 변수로 해서 산업고정 효과나 지역고정 효과를 포함하고 사업체의 각종 다른 재무 정보나 이런 것들을 포함한 장기 차분 모형을 추정을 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그 아까 보시신 것처럼 OLS 모형처럼 그렇게 OLS 모형을 돌리거나 한 경우에 관측 가능한 특성을 통제하는 이런 선형 회귀 분석 모형을 보완하기 위해서 서로 비슷한 사업체들끼리 비교할 수 있는 성향 점수 매칭을 하는 이런 방법론이 있는데요. 여기 보여드리는 건 뭐 총 자산이나 매출, 영업이익, 지역, 산업 이런 것들로 저희가 비슷한 사업체끼리 좀 묶어서 분석을 했다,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자료입니다. 결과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 이 로봇 도입 여부가 과연 고용에 영향을 미쳤느냐를 한 5가지 equation으로 돌려봤는데, 여기에 이제 첫 번째 모형은 전체 그 데이터를 갖고 한 거고, 두 번째는 제조업에 한정해서, 세 번째, 네 번째 뭐 이렇게는 K 말씀드린 재무 정보를 갖고 있는 KD 데이터와 거기에 들어있는 재무 정보를 합해서 분석을 한 거고요. 다섯 번째 있는 이제 마지막에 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가장 비슷한 유사한 업체들을 비교 분석했을 때 과연 고용이 늘었느냐, 요걸 저희가 분석한 건데요. 보시면 제가 이거 활용이 잘 안 돼서 <laughs> 마지막 번에 보시면 0.062라고 해서 저희 분석 결과를 보면 그 계수가 0.062로 6.2% 정도의 그 고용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증가했다, 이런 그 결과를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기본적으로 모형의 다른 정보들을 통제하고 분석을 한 결과를 보면 자산이나 자본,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측면에서 그 개별 처치 집단하고 유사한 통제 집단을 설정한 PSM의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2% 정도 2012년에 비해서 2018년도에 고용이 증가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뒤에 있는 내용들은 조금 아까 그 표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좀 기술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그 고용에 대한 이야기 말고 그러면 기업체의 다른 성과에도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걸 좀 살펴보자고 해서 다음 모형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로봇 도입 여부가 그런 매출액의 변화나 영업이익의 변화, 그다음에 자산의 변화나 자본금의 변화를 가져오느냐를 봤을 때 저희가 뭐 일반 모형 돌린 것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비슷한 유사군을 분석을 해보면 그것이 매출액 변화나 자본금의 변화에는 정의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잠깐 요약을 해보면 추정 결과는 로봇 도입에 따른 고용 효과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데는 유용한 정보가 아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이제 매출액도 좀 증가하고 고용 증가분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6.2% 정도 증가한 것을 고려하면 로봇 도입에 따라서 1인당 매출액 역시 증가하였다고 판단할 수 있고, 이것이 결국에 로봇 도입에 따라서 1인당 생산성의 증가가 노동수요의 증가를 유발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지 않느냐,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업체의 그 로봇 도입이 어떤 직무에 미치는 영향을 좀 살펴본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어떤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루틴화 지수라고 해서 저희가 그 자동화 루틴화 지수가 낮을수록 자동화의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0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루틴한 잡이고 그렇지 않을수록 고숙련 잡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이 결과를 보면 첫 번째가 신규 채용, 로봇 도입이 신규, 첫 번째로는 이제 아까 전체 고용량만 봤었고, 첫 번째 보이는 결과는 신규 채용이 늘어났느냐를 저희가 로봇 도입 여부와 그 분석을 한 결과입니다. 이 결과를 보시면 여기서도 신규 채용에도 19.123이라는 정의 유의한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각 이제 기업체에서 그 루틴화 지수 평균, 각 사업체가 갖고 있는 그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린 고용보험 DB에서 개인들의 루틴화 지수들의 평균을 한 것을 보면 PSM 결과를 보시면 마이너스 0.59로 유의하게 평균적인 좀 떨어진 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이야기는 좀 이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그러면 그 루틴화 지수가 한 1.5 이상 되는 포션, 그 다음에 루틴화 지수가 1.0 이상 되는 포션, 0.5 미만의 포션을 보면 그것이 로봇 도입 여부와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를 봤을 때 이거는 사실은 그렇게 뭐 그 루틴화 지수를 낮추거나 높이는 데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 것으로 보이는데 루틴화 지수 1.5 이상은 좀 낮추는 것으로 유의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결과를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그 전체 고용과 신규 고용을 좀 비교해서 보면 보통 저희가 이제 고용이 늘어난 것이 그 로봇 도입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사람이 해고돼서 신규 고용이 늘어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처음에 분석했던 전체 고용이 늘어난 것과 같이 생각을 해보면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 전체 고용이 늘어나고 신규 고용이 늘어난 건 전체적으로 고용이 늘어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그런 판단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본 것이 그 추정 결과 장기 처분 모형에서 루틴화 지수 값이 미도입 기업에 비교해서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은 것으로 추정된 것을 보면 그 로봇을 도입한 기업의 평균 루틴화 지수 값이 오히려 0.06점 감소했다는 아까 그런 결과를 봤었는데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보면 그 일반적으로 도입 혹은 고도의 자동화는 숙련 수준의 양극화를 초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는데, 제조업에서는 오히려 고숙련 직종에서 상대적 수요가 감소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PSM에서 그 1.5 이상의 그 비율이 줄어드는 그런 유의한 모습을 보신 것을 보면 이렇게 노동시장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결과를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디지털 성숙도 인적자원 개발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이게 개별 기업의 어떤 고용에 미치는 영향 혹은 직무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봤다면, 그것이 과연 그런 것들을 도입한 기업들이 인적자원 개발의 투입에 어떤 영향을 맺는지를 좀 간략하게 보고자 합니다. 이 결과는 2021년도에 조사된 자료를 저희가 활용해서 결과를 도출했는데요. 중소기업에서 디지털 성숙도가 인적자원 개발과 어떤 관계를 갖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 분석을 했습니다. 디지털 성숙도라는 것은 디지털 기술 및 역량을 통해서 프로세스를 개선하거나 조직 전반의 인재를 참여시켜 가지고 어떤 새로운 가치 창출을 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추진해 가지고 변환된 이상적인 조직을 상정하고 거기에 얼마나 현재 조직이 달성되어 있느냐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디지털 성숙도인데요.
그 제조업 중분류를 기준으로 해서 종사자 규모를 고려해가지고 316개 사업장을 조사를 했습니다. 분석 모형은 디지털 성숙도가 과연 훈련을 통해 훈련에 어떤 영향을 주고 그것이 훈련의 이점 혹은 이점이라고 예상될 만한 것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저희가 본 건데요. 디지털 성숙도는 중소기업 그 중앙회에서 최근에 또 결과를 발표하고 있는데 디지털 성숙도는 이렇게 뭐 디지털 전략을 마련하거나 관련된 그 전문 인력을 확보하고 있다거나 역량이 충분한가 뭐 이런 것들을 묻는 질문을 통해서 파악을 하고요. 거기에 저희가 교육훈련은 그 내부 교육훈련과 외부 교육훈련으로 좀 나눠질 수 있는데, 이 문항은 EU에서 파악하고 있는 reskilling, upskilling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가, 중소기업이 필요한가 뭐 이런 데서 문항을 저희가 차용해서 활용을 했습니다. 관련 내용을 보시면 뭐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그 질문들의 구성이 어느 정도 타당하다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거고, 디지털 성숙도하고 훈련, 그다음에 그 훈련의 이점의 경험에 대해서는 정의 상관관계를 갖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그 저희가 구조방정식을 통해서 살펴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디지털 성숙도가 어떤 내부적인 자원을 활용하는 훈련에도 정의 영향력을 갖고 있고, 그다음 외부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훈련에도 어떤 정의 그 상관관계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훈련의 이점, 우리 기업이 훈련에 대한 이점을 느꼈다 혹은 이점을 느낄 거라고 생각, 이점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에 또 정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뭐 가상검증 결과는 따로 말씀드릴 것 없이 조금 아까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거고요. 보통 이제 그 이런 그 구조방정식을 하고 나면 이제 이게 뭐 직접 효과가 있냐 간접 효과가 있냐 매개 효과 검증을 따로 하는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결국에는 그 디지털 성숙도가 내부 훈련을 매개로 해서는 훈련 이점 경험까지 가는 경로가 모두 유의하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디지털 성숙도, 각 그 기업체가 어떤 디지털화하는 이런 기술을 도입하고 준비하고 하는 것이 훈련의 양도 늘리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얻는 본인들이 느끼는 이점도 더 높게 느끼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사실은 저희 아까 초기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함의를 가져야 하고 또 여기서 어떤 걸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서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연구 결과들을 보면 그 사업주 혹은 그 이 신기술이 도입됨에 따라서 필요한 기술이 어떻게 보면 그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하드 스킬보다는 소프트 스킬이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씀들은 최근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건 영국에서 최근 진행하고 있는 연구 중에서 향후 15년 동안 중요한 스킬이 무엇이냐 뭐 이런 것들을 좀 탐구하는 그런 연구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문제 해결 능력이나 비판적 사고가 향후 15년 내에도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최근에 뭐 링크드인이나 이런 데서 분석한 거 보면 고용주들이 요구하는 스킬이 뭐 하드 스킬보다는 소프트 스킬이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57%가 넘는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하고 있는 내부 직업 훈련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런 소프트 스킬보다는 하드 스킬에 더 중점이 많이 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신기술 도입이나 이런 융복합 시대를 맞이하여서 직업 능력 개발에도 결국에는 그런 소프트 스킬에 대한 관심도 더 가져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원에서 최근에 가장 나온 자료 중에 하나가 딱 그런 내용이 맞는 게 있어서 제가 소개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저희 원에서 이제 최근에 재직자들의 소프트 스킬에 대한 인식과 교육훈련 경험 분석이라는 이슈 페이퍼가 나왔는데, 여기에 보면 재직자들은 소프트 스킬의 중요도하고 자신이 보유한 능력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 상대적으로 자신이 갖고 있는 소프트 스킬이 좀 낮다고 평가하고 있고, 그리고 그 훈련 유경험자가 51%뿐이 안 된다, 이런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도 디지털 전환으로 더 고차원적인 스킬이 요구됨에 따라서 재직자들에게도 소프트 스킬의 개념과 중요도에 대한 인식 제고도 하고 그 직무의 특성에 맞춰서 그런 교육 훈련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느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딱 <laughs> 써놓은 저희 원내 최근의 결과가 있어서 이걸 소개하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